안녕하세요. 제주의 드림힐 요양병원입니다. 오늘은 암 환자의 맨발 걷기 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올해 동아일보에 맨발 걷기의 과학적 입증에 대한 발표가 있었는데요. 맨발 걷기가 적혈구 뭉침 현상을 없애준다고 합니다. 끈적끈적한 혈액의 점도를 낮춰주고 이것은 혈액순환이 활발하도록 만들어주죠. 말기암 환자들도 맨발 걷기를 통해서 건강을 찾았다는 후기도 종종 들리는데요. 한의학에서는 발에 오장육부가 담겨 있다고 하죠. 발을 지압하는 것은 오장육부의 기운을 원활하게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인체의 면역력에 긍정적 결과를 가져오죠. 면역력이 좋아지면 뭐다? 암세포를 죽이고 억제한다. 오늘은 맨발 걷기가 암세포에 대해서 정말 좋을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주 드림힐 요양병원은 제주 해변에서 맨발 걷기를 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육지는 겨울에 춥지만 제주는 따뜻해서 겨울에도 낮에 맨발 걷기가 가능하답니다. 겨울에도 맨발 걷기 가능한 제주로 오세요.